네, 오늘의 첫 순서를 열려고 합니다. 저희 교회 장로님으로 계시는 이수용 장로님이 준비해 주십니다. 첫 번째 곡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리고 바흐의 예수 인간 소망의 기쁨, 바하 작품 번호 백사십칠 번을 연주하실 텐데요. 어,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신뢰와 인간 소망의 기쁨을 노래하는 대표적인 합창곡으로 신앙과 희망을 상징적으로 널리 어, 알려지고 있는, 사랑받고 있는 곡입니다. 이 곡은 바흐가 예배용 칸타타 백사십칠 번의 일부로 작곡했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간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소망과 기쁨을 강조하며 그 깊은 평온과 희망을 전달해주는 곡입니다. 신앙적, 철학적 해설, 그리고 예수 인간 소망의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믿음을 노래하면서 이 곡을 선택하게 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첫 번째 들려드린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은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 아기 예수가 나신 이 시즌에만 들을 수 있는 소리로 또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남다르게 의미가 있는 곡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첫 포문을 여시는 이수용 장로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